이백칠십사 페이지에 보면은 어 이백칠십사 페이지에 그 예배 순서가 오늘 나오는데 참 잘 나왔어요. 오늘 이거를 좀 한번 해봐야 돼요. 그 예배 순서라고 하는 게 예, 사실 엄밀히 얘기해서 뭐 이거다 저거다 정해진 거는 없어요. 예, 우리가 이제 이거를 알아야 돼요. 예배 순서가 성경에 뭐 이렇게 드려라 저렇게 드려라 정해진 건 없는데, 뭐 대체로 이제 개신교는 종교개혁 이후에 미사를 폐지했잖아요. 미사를 폐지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루터라든가 칼빈이나 이런 분들이 개신교적인 예배 순서를 이제 작성을 했는데, 오늘 여기 보면은 칼빈의 예배 순서, 천오백사십 년대에 칼빈의 예배 순서하고 웨스트민스터 예배 규칙이 있어요. 천육백사십사 년. 그 다음에 현재 우리가 속한 교회인데, 자, 이게 아주 잘 나왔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우리가 예배 순서를 보면은 여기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이 예배 순서를 제가 몰라서 이렇게 안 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은 이런 그 칼빈이나 웨스트민스터 예배 순서를 지키려면은 예배 시간이 최소한 두 시간 반이나 세 시간 정도는 돼야 돼요. 그러니까 천오백 년이나 천육백 년대 사람들은 그렇게 주일날 예배를 드려도 전혀 문제가 없는 생활 구조, 사회 구조였어요. 예. 만약에 지금 시대도 이렇다면은 이렇게 해도 돼요. 상관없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잖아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알기는 좀 알아야 돼요. 왜냐, 칼빈 예배 순서를 보면은 예배 시작, 예배를 위한 인사. 그래서 제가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이름에 있도다. 이게 칼빈이 꼭 예배 시작 전에 예, 그 기도할 때 언급한 시편이에요, 이게. 그래서 저도 요거를 이제 항상 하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사 편의 팔 절 말씀. 네, 죄 고백, 죄 사함 낭독, 사죄 선언, 십계명, 우리 십계명 하죠. 네, 기도, 네, 성경 봉독, 설교, 연보, 그러니까 헌금, 중보기도. 예, 그다음에 이 중보기도라고 하는 게 이제 그, 그 헌금기도 이후에 하는, 사실 헌금기도라고 봐야 되는데, 예, 그, 그때는 이제 중보기도라고 이제 이렇게 보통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삼백이십 그 각주에 보니까 목회자들을 위해, 세상 사람을 위해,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위해, 그리고 모인 회중을 위해서. 이게 사실은 지금의 목회기도거든요. 근데 그때는 칼빈은 헌금 순서 이후에 이제 이걸 집어넣은 거예요. 그 다음에 주기도문 강해, 근데 사도신경 찬양, 성찬 준비. 자, 지금 보면은 칼빈과 웨스트민스터의 이 보면은 예배 순서에 뭐가 들어가요? 항상 성찬이 들어가 있었대요. 성찬. 그래서 칼빈은 매주마다 성찬 예배 드려라 했지만, 그러나 칼빈 자신도 제네바에서 일 년에 네 번밖에 못했어요. <laughs> 칼빈도. 어. 그 뭐 저쪽 그 <clears throat> 저쪽에 있는 어느 교회는 뭐 자기들 교회는 뭐 맨날 성찬 예배 드린다고 그러는데 뭐 그거 꽤 자랑하는데 성찬 예배 안 드린다고 해서 그게 예배가 뭐 문제가 있는 거나 전혀 그럴 거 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칼빈이나 웨스트민스터에는 요 성찬, 성찬 말씀, 권면의 말씀, 성별기도, 어, 그다음에 분병, 분잔, 성찬, 감사, 찬미, 아론의 축도, 아론의 축도. 우리가 보통 하는 축도는 이 구약에 있는 아론의 그 말씀, 신명기의 말씀이 아니죠. 그러니까 어느 걸 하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건 상관없는데, 예, 보세요. 칼빈의 순서에 보면은 설교가 몇 번 있습니까? 한 번 있죠. 권면의 말씀이 있죠. 이 권면의 말씀이 뭐 십 초, 이십 초 끝나는 게 아니에요. 칼빈은 한 번 하면은 한 사십 분, 오십 분 합니다. <laughs> 예? 설교는 한 시간 정도고, 그것만 해도 한 시간 반이 들어야 반 지나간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그 다음에 이제 분병, 분잔, 또 뭐 주기도문 강해도 있어. 주기도문 강해. 이것도 한 보통 삼십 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순서로 하려면은 우리가 열한 시 예배 들어가고 네 시쯤에 끝나요. <laughs> 앞으로 한 두 시간 더 있어야 돼요. 이게 지금 그 당시 중세시대의 그 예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오늘날 우리식이 이렇게 하자는 거는 이거는 예, 맞지가 않아요. 맞지가 않아요. 예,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이렇게 안 한다고 해서 뭐 예배가 아니다. 그렇게 하지는 그런 말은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제가. 그다음 웨스트민스터 예배 규칙도 좀 줄이긴 했지만 역시 이때까지도 상당히 어떻습니까? 거의 형태 변화는 변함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 개혁주의 예배가 어떤 교회들은 이렇게 드리는 데도 있어요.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쭉 늘어나는 있는데, 전 그게 옛날부터 아주 이해가 안 됐어요. 왜? 뭐 너무 지나치게 아무리 개혁 교회가 그동안 지켜왔던 개혁교리라 해도 너무 지나치게 의식에 좀 집중하는 거 아니냐. 지금 시대에 이렇게 할, 할 필요가 있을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간단하잖아요. 사실 일반 복음주의 교회 그렇게 차이는 없어요. 차이가 있다면 시편 찬송하고 십계명 찬송. 그렇죠. 십계명 찬송.
요거이지 다른 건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길게 늘어지는 잡다한 순서는 안 집어넣었어요. 왜 그러냐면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지금 시대에는 좀 더 우리 개신교 예배는 더 말씀 중심의 예배로 더 많이 들어가야 된다. 그게 더 필요할 것이다. 그게 더 훨씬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많이 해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칼빈이나 웨스터, 그러니까 웨스트민스터 예배 규칙도 이렇게 하는 데도 있는데 이렇게 하는 데도 뭐 극히 드물죠. 그러나 자칫하면 우리가 마치 이런 예배 순서를 해야만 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다, 이런 오해나 이런 또 착각은 하지 마시라 이거죠. 어, 왜냐하면 예배 순서라고 하는 거는 성경에 명확하게 어떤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하는 그 순서의 그 말씀은 없어요. 다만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 원리적인 말씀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원리에 충실하게 따르는 한, 따르는 한, 어, 우리가 이제 옛날 그, 그 오래전 시대, 몇백 년 전에 그 칼빈이나 어, 청교도들이 했던 예배 순서를 우리가 굳이 뭐 할 이유는 사실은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은 찬송의 문제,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선포의 문제가 중요한 것이지. 진리의 말씀 선포는 개떡같이 하면서 어, 뭐, 어, 염, 뭐, 뭐, 성찬하고 뭐 이러면 카톨릭과 다를 바가 뭐가 있겠어요? 전혀 다를 바가 없죠. 그건 의식 중심밖에 안 돼요. 의식. 어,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어, 예배 순서는 길게 짜면 안 됩니다. 짧게 짜버려야 돼요. 될 수 있으면 최대한 짧게 하고 어, 기도와 찬송과 말씀 이 세 가지만 들어가면 돼요. 이 세 가지가 핵심이에요. 이게. 근데 이제 헌금, 헌금도 들어가죠. 보통 이것만 들어가면 어떤 예배 순서든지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알면 되고, 어 근데 이제 우리가 바 미국 장 피씨에이 교회헌법에 정한 예배 모범, 공예배 예배 질서, 요거는 우리가 좀 봐야 됩니다. 요거는 우리가 좀 에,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그 예배, 공예배 질서가 사실 굉장히 좀 많이 흐트러졌잖아요. 자, 봅시다. 이 피씨에이는 미국의 그 보수적인 장로 교단입니다. 아주 보수적인. <clears throat> 자, 사십구 다시 일. 회중이 공예배로 모이고자 할 때, 그러니까 주일 예배나 주중 예배죠. 에, 공예배를 위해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한 사람들이 모두 와서 그곳에 연합한다. 태만하거나 사적인 모임을 핑계로 공예배에 불참해서는 안 된다. 그렇죠?
두 번째, 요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프린트를 하던가 따로 워드를 치셔갖고 이게 좀 집에다 좀 꼭 붙여놓고 자녀들에게도 가르치세요. 사람들이 정한 시간에 모이도록 하며 시작할 때 모든 사람들이 참석하면 그들은 공예배 모든 부분에 걸쳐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된다. 축복기도가 끝날 때까지 아무도 불필요하게 자리를 떠나도록 해서는 안 된다. 그렇죠? 세 번째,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는 품위가 있고 경건한 태도로 자리에 앉아 자신과 목사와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뿐 아니라 참석하지 못한 성도들을 위해 조용히 기도하도록 해야 한다. 이 세 번째 거 이거 꼭 명심하세요. 네 번째, 공예배에 출석한 모든 사람에게는 때와 장소에 합당하지 않은 행동을 일체 조심하고 존경심과 경건한 경외심으로 참석할 것을 요구한다. 하나님에 의해 제정한 대로 가족은 사회 기본제도이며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우리를 단지 개인적으로만 해 가족으로서도 은혜를 대하여 산다는 것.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중요하고 또 바람직하다. 제가 전에 한번 그랬는데 예전에 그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까지 교회, 보통 이 장로교나 이 보수적인 교회들은 가족석이라고 다 있어요. 가족석. 그 가족석은 뭐냐면 그 가족만 와서 앉는 자리예요. 거기에 괜히 엉뚱한 사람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가족석이 있어요. 가족석. 그리고 그 전에는 우리가 봤지만은 예전에는 이 자리를 샀습니다. 돈 주고 샀어요. 교회다가 이 자리는 내 자리입니다. 해가지고 한 달에 뭐 예를 들면 그냥 예를 한 달에 뭐, 뭐 사만 원, 뭐 오만 원. 가족석이면 가족석대로 돈을 내, 헌금하고 별도로. 그러니까 그 자리는 그 가족, 그 사람의 것이에요. 옛날에 이랬어요. 옛날에 개신교가. 근데 이게 이제 어느 순간부터 싹 없어요. 지금이야 뭐 먼저 온 사람이 먼저 잡는 거지 뭐 지금이야. 근데 이제 아까 말한 이 가족석은 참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우리 개혁교회는 에, 우리 교회도 뭐 이제 가정이 전체 와서 예배 드리는 가족이 있지만 그 가족들이 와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게 이게 사실은 성경적으로 참 좋습니다. 왜? 한 가족이 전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한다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에, 뭐 아, 엄마는 저쪽에 가 있고 아빠는 이쪽 구석에 가 있고, 아니? 뭐 동생은 저 구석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뭐 딸은 요 앞에 와 있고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한국 교회가 이게 문제예요. 보니까 이 가족 개념의 예배가 너무 없어요. 사실 뭐 다 이렇게 서로 뿔뿔이 흩어졌는데 개혁교회는 이, 이 좋은 전통을 살리면 좋아요. 그래서 가족이 함께 딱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게 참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렇게 어, 가족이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마음에 참 소망을 좀 가지셔서 우리가 이 예배 질서, 요 미국 피씨에이 그 장로교단에서 그 헌법에 있는 요 예배 질서를 여러분들이 좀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시고 집에다 이렇게 또 붙여놓으셔서 아, 이렇게 좀 예배 드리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옛날에 그, 그 주한미군, 그 주한미군, 그러니까 동두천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 주한미군 애들이 이제, 에, 이제 예배를 드리러 오면은 이제 얘들이 어, 뭐 한국 목사님의 설교가 뭔 말인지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밖에 뭐 그냥 뭐 밖에 나서 껌 씹고 지들끼리 막 하다가도 축도 시간 되면 꼭 들어온대요. 축도 시간 되면. 왜? 목사님이 축복 기도하는 건 꼭 받아야 되겠다는 거야, 걔들이. 그러니까 그거는 알고 있는 거야, 그거는. 뭐 뭔 말인지 몰라. 어쨌든 축복 기도는 그, 그 미군 애들이 꼭 들어와서 참석했다는 그런 얘기를 제가 예전에 들었어요. 어, 설교 뭐 나머지 예배 시간에는 뭐 못 알아들으니까 지루하니까 아마 이제 밖에 나가 있다가 축복 기도 시간이라는 그 시간 되면 다 들어와서 축복 기도를 받고 나간 거예요. 그런 일이 있, 있었답니다, 예전에. 그러니까 예, 여러분이 가끔 예전에도 보면 이 축복 기도를 어, 되기 전에 막 나가는 사람이 있어. 나도 예전에 전도사 시절에 그런 분들이 뭐 종종 봤는데 큰 교회는 그런 사람들도 좀 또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건 어리석은 짓이에요. 네, 그건 어리석은 짓이에요. 왜? 축복 기도라는 걸 이렇게 하찮게 여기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 받을 게 없는 사람이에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까, 아까 그 신명기에 나온 아론의 축복도 그렇지만, 네, 우리 신약에 있는 고린도의 그 축복도 이게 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온 사람들에게 축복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언약의 축복을 주는 거예요. 언약의 축복. 그러니까 여러분 축도를, 축복 기도를 에, 절대로 그거를 뭐, 뭐 그냥, 그냥 예배 순서에 하나 있는 거라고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절대 안 돼요. 아주 귀하게 여겨야 돼. 귀하게. 예, 정말 예, 그 축복 기도 시간에 정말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축복이 나에게 주어진다, 임한다는 그 믿음을 가져야지, 뭐 그냥 하나의 의식이지 뭐 이거 뭐 별거야 뭐 있으나 마나 뭐 참여하다 이런 생각 가지면 그 사람 정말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런 생각은 가지면 정말 안 됩니다. 아이들한테도 꼭 가르쳐줘야 돼요. 예배 끝나고 축복 기도하는 건 귀한 것이니까 절대로 그 전에 예배당을 벗어나거나 예배당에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나가거나 그렇게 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교육을 시켜놔야 됩니다. 네.
자, 이제 사로 넘어가면 성도에게는 육체적 안식이 진정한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제하는 것이 진정한 안식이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창조의 안식을 초월한 구속의 안식으로서 영원한 천국의 안식을 기대하였고, 영국 국교회가 예수님의 성육신을 중, 중심에 두는 과거 지향적 삶과 구별되며, 또한 십오 세기부터 각종 성인들의 날과 축제를 달력에 빨간 글씨 표시한 거 다 빼버리고, 그렇죠? 오직 주일날만을 빨간 글씨로 만들어서 주일 중심으로 살았다. 청교도들은 이교 신앙에서 온 부활절, 성탄절 예배나 설교하지 못하도록 법을 제정할 정도로 오직 주일 중심으로 살았다. 우리에게는 주일만이 오직 빨간 날인지 생각해보자. 또한 주일보다 더 큰 의미의 빨간 날이 없는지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청교도들은 자신들의 달력에서 주일 외에는 다른 날을 빨갛게 표시 안 한 거예요. 예. 근데 뭐 우리나라 달력에는 뭐 추석도 빨간 날이 있고 뭐. <laughs> 근데 청교도들은 자기들의 달력에서 에, 주일날만 딱 빨갛게 표시한 거예요. 그리고 뭐 성탄절이나 부활절, 사실 부활절도 청교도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하지는 않았어요. 엄밀히 얘기해서 부활절도 이런 거 그냥 싹 집어쳐버렸단 말이에요. 왜? 그런 게 다 로마 카톨릭의 잔재다 이거예요. 없애버리자. 이런 거 자꾸 질질 끌고 다니면, 그러니까 우리나라 개신교도 성탄절 없애버려야 돼요. 이거 정말 성탄절 이 개신교는 없애버려야 돼. 이거 빨리 없애버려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외에 여러 많은 절기가 너무 많아요. 그런 절기도 사실 다 불필요한 건데 그걸 없애버려야 돼요. 예, 근데 그런데 이제 여기서 좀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뭐냐면 어, 이제 주일이 주일을 안식일 개념으로 잡은 사람들이 청교도입니다. 근데 칼빈이나 루터는 주일을 안식일 개념으로 보지 않고 예배 개념으로 봤어요. 근데 이게 청교도로 넘어와서 안식의 개념으로 바뀌었고요. 그래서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거기에 보면 안식일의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읽었지만 청교도들은 주일을 아주 철저하게 에, 안식의 날, 에, 우리의 영혼의 안식의 날, 우리의 육신의 안식의 날, 그러면서 하나님께 예배에 전념하는 날로 그렇게 삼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청교도들이 칼빈이나 루터보다도 훨씬 더 어떻게 합니까? 주일을 엄격하게 지킨 거예요. 훨씬 더. 루터는 주일날 볼링도 쳤잖아요. 볼링. 볼링을 최초로 만든 사람이 루터란 말이에요. 루터. 어, 칼빈도 주일날 무슨 놀이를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뭐, 뭐, 뭐 고리놀이인가 뭔가 칼빈도. 그래서 누가 낙스가 그걸 보고 기절초풍을 한 거예요.
저 근엄한 칼빈이 주일날 저렇게 오 막 그 낙스가 막 그냥 충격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루터나 칼빈은 후대 청교도들보다는 사실은 어, 이 주일을 조금 느슨하게, 그 사람들에게는 이 주일은 예배의 날이다. 그러면서 상당히 자유를 줬는데 후기에 청교도 시대에 들어와서 엄격해졌어요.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청교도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청교도 역사를 알아야 돼. 그걸 왜냐하면 청교도들이 로마 카톨릭과 이 교리적 신앙적 전쟁을 막 하는 와중에 에, 이, 이 카톨릭 때문에 이 주일이라는 게 신앙이 느슨해지는 거예요. 자꾸 느슨해지고 막 영국 영국 국민들이 주일날 막 뭐 곰 공놀이 하지, 뭐 놀러 가지, 뭐 소풍 가지, 뭐 또 뭐 개싸움 하는 거 구경하러 가지, 뭐 별짓을 다 하니까 청교도들이 보기에 이거 안 되겠다. 하나님의 날 이렇게 개판으로 이렇게 보내면 이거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엄격하게 간 거란 말이에요. 엄격하게. 그러니까 우리는 청교도들의 주일 개념을 오늘날에도 우리가 잘 받아들여야지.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칼빈은 그렇게 주일을 강조 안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시대적으로 몰라서 그런 거야. 칼빈이 그렇게 하는 것은 이미 그 당시에는 종교개혁 와중에 사람들이 이 주일에, 그러니까 이미 하도 그 천주교의 그 미사에 찌들었던 사람들이라 개신교로 개신교로 개종한 사람, 옮긴 사람들은 청교도 시대만큼 주일을 이렇게 함부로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강조할 필요가 없었다고. 굳이 지들이 알아서 잘했거든. 잘했단 말이에요. 하도 그 카톨릭에서 하도 그냥 그 이게 쥐어짜서 이걸 철저했는데 청교도 시대 와서 이게 흐트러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청교도들이 안식일의 개념을 더 강력하게 확 주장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어 뭐 청교도들은 너무 지나치게 뭐 어 주일 성수를 강조했다, 안식일을 주장한다, 뭐 그러는데 그건, 그건 청교도 그 시대에 그들이 처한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모르고 한 말이에요. 모르고. 지금 기준으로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청교도들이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과 경외함, 경외감, 그 다음에 주일을 존귀한 날로, 그러면서 신자들은 주일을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주일은 자기의 영혼의 안식을 위해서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 청교도들은 여기에 굉장히 아주 철저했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청교도들이 어, 고지식한 사람이다, 뭐 답답한 사람이다. 그래서 욕을 먹은 거예요. 우리가 이 청교도들이 왜 어, 이렇게 주일 성수를 강조했는지 그 배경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청교도들을 어, 비난하거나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칼빈이나 루터를 또 잘못된 방식으로 이해하지도 않을 것이에요.
자, 다음으로 나온 자크 엘룰은 기술사회에서 이렇게 말했다. 영화와 텔레비전은 우리를 곧장 사람이 만든 천국으로 이끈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어, 영화와 텔레비전은 인간이 꿈꾸고 상상하는 걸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천국이나 마찬가지예요. 과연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천국을 기대하며 주의 날을 거룩히 지킴으로 천국에 대한 예고편을 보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안도감에 어느새 당당한 바리새인이 되어버린 줄 모르고 너무나 쉽게 천국을 향하고 있지 않은가? 아니면 물질 만능주의에 속한 천국을 향한 길을 나머지 실존주의가 되어 워시 워커퍼시의 영화광의 주인공처럼 영화 텔레비전을 큰 즐거움 안식으로 삼고 있지 않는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크 엘룰이 말한 거에 뭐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화와 텔레비전에서 보여주는 그것이 그들에게 천국이다 이거예요. 그러나 우리 신자들에게는 뭐예요? 앞으로 우리가 또 오실, 옷, 다가올 천국, 하나님의 나라, 거기가 바로 우리가 정말 꿈꾸는, 정말 소망하는 실제 천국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예고편을 하나님이 어떻게 보여줍니까? 주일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주일을 통해서. 그러니까 성도가 이 주일을 귀하게 여기지 못한다면 그 사람이 과연 천국에 대한 기대와 소망과 믿음이 있겠느냐. 지금 이거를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은 우리가 알겠지만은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것을 그 사람들은 자기들의 천국을 삼아요. 왜냐, 현실 속에서 모든 어떤 스트레스나 고통이나 괴로움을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것으로 거기에서 그걸 해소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어, 이 주일날 되면은 뭐 이렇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에서 그냥 뭐 텔레비전, 뭐 쇼 프로 아마 잡다한 거 지금 많이 볼 거예요. 그들에겐 그게 천국이에요. 근데 그 천국은 실제하는 천국입니까? 가상의 천국이에요. 가상의 천국. 가상의 천국. 아, 청소년 애들이 가상 게임에 빠져갖고 밤낮을 구분 못하잖아. 그죠? 마찬가지죠. 보편적으로 불신앙자들이 뭐, 뭡니까? 세상의 미디어가 보여주는 그 가상, 그 천국에 빠져가지고 실제하는 천국의 기쁨과 영광을 못 누리는 거예요. 그를. 불쌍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어, 이 하나님 교회 와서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성도와 교제를 나누는 이게 뭡니까? 장차 있을 천국의 예고편이다. 이거 예고편. 예고편으로 보라 이거예요. 청교도들이 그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 주일날 영원한 안식, 천국을 향해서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는구나. 그 기쁨에 그들은 사는 거예요. 그들도 많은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걸 어디서 위로를 받냐면 주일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듣고 여기에 위로를 받은 거예요. 여기에. 그러니까 우리 신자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주간 직장, 어, 그 많은 스트레스와 많은 그 고통, 뭐 여러 가지가 복잡한 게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 주일에, 이 하나님의 날에, 주의 날에 그 모든 것을 어디로요? 천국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큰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성도는 주일이나 안식일을 무거운 짐이다, 괴롭다, 가기 싫다, 고통이다, 고역이다, 아유, 어, 좀 빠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오늘도 천국의 예고편을 보러 내가 가는구나, 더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 주간 내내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진짜 우리가 주일을 기다리는 마음이에요. 하지만 우리나라 한국교회에서 과연 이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주일에 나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예? 여러분, 우리 자신도 오늘 이것을 잘 한번 생각해보고 어, 참된 그 예배에 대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잘 한번 다 되새겨보는 귀한 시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교리적으로 좀 살펴봤습니다. 에, 우리 선민교회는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예배와 주일, 또 이 안식, 또 우리 영혼의 위로가 되는 이 모든 귀한 것들을 놓치지 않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자신의 영혼의 복지를 위해서 이 소중한 것들을 잘 간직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